와. Right now I'm here. 고양이들하고 할머니들하고 싸우고 있습니다. 아, 배추 많이 심어놨네. 저거 뭐죠? 마늘인가? 마늘 아니야. 뭔지 모르겠네. 무시랑 먹거리 천지야. 테니스장 실내랑 실외 완전 배드민턴장이랑 다 잘해놨어. 탁구장도. 아니, 운동시설은 잘해놨네. 저 옆에 또 새 공사 넓은 공터에 또 하고 있는데 완전 운동 체육시설을 하고 있다 그러는데 보니까 대나무 숲이 배추통, 배추가 이렇게 큰 거야. 뭔 소리야? 뭔 소리 안 나는데. 이건 뭐 같아? 양파? 양파 아니고. 가다가 아까 빈집이 하나 있길래 어머, 완전 폐가야. <laughs> 귀신이 나올 것 같아. 귀신들은 살고 있겠죠. 그리고 숙구산로 79번 길 18, 이현동 107-10. 사람이 안 산다니까. 카메라를 볼 수 있겠지. 전기가 멈췄잖아. 전기가. 멈춘 거는 사람이 없다는 소리.
해야 된다.
응, 응. 왜 빈집이지? 나비야! Hello. Hello baby. 나비들이 많아.
분명히 세 마리 있는 만일에 세 마리 없으면 다 먹었단 말이야.
아, 여기서
신고를 일단 해놔야 되는데.
고양이들이 많아.
대박이 뭐 일단 신고를 해놔야 고기를 잡아먹진 않는다. 신고를 일단 해놔갖고 대박이 아빠 오면은 가서 얘기를 해야 될 거야.
안녕. <laughs> 뭐해? <laughs> 고양이가
난 여자가 참 못됐다 생각. 내가 난 아저씨가 참
왜 이렇게 고양이가 많아? 나비야, 어디가?
아까 내 처음 컸을 때는 입 욕했다.
콕콕 피면 이쁘겠다. 아, 어. 안녕. 애기 안녕. 이거 장통 치워놨지. 빈집이지. 빈집인데 고양이들이 사는 거야.
다른 가만히 있어 내가 밥통을 어디다 놔.
요 어디 있었는데? 요 어디 나가 있던데?
안녕, 애기들. 이것도 빈집. 세 채가 지금 다. 아니, 위치들이 장소도 좋고 참 이게 좋은데. 다 돌아가셨나? 돌아가셨거나 아니면은 뭐. 나비야, 안녕? 이 집하고 세 개가 지금 비어있어. 지금 정말 또 오다가 시간이 멈춘 아궁이도 있어. 불 때는 저런 거 좋아하는데 이 집을 사야 되겠다. 사고 싶은 마음이 들어.
아니다. 보시고. 60kg 어찌 들고 올라. 지나가면.
할머니들 뭐 일하시나?
카레 말이지 말고
이쁘다 얘.
신랑 갖다 주고 다니고 딸내미 갖다 주고.
고양이가 하여튼 이쁜 고양이를 세 마리나 봤어. Hello, 키키. <laughs> 안녕. 나비야, 또 보네. 맘마. 맘마. Hello, 맘마. 어디가? 파란 눈이다. 내가 좋아하는. 냥! 도망가. 근데 고양이가. 안녕하세요. <laughs>
위에 계셨던 분이 아니에요?
아니요.
아까 좀 전에 본 분 같은데?
아, <laughs> 이거 바로 여기구나.
예.
<laughs> 어머, 뭔 일이야. <laughs> 나 저기 계단으로 내려왔는데 여기서 또 뵈네.
예.
뭐 하세요?
아,
이게 집이 지금 여기 세 채가 비어 있는 거예요.
집 사시려고요?